새노래명성교회 여름 성경학교 Summer Bible 탐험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 4주차 신나는 성경학교 열어볼까요? 다 함께 일어나겠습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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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나는 불순종한 요나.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못한 나, 말씀 듣기 싫어 도망친 나, 큰 폭풍 속에서 깨달은 나, 이제는 순종할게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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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나는 순종하는 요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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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나는 기도하는 요나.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못한 나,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는 나, 하나님 그 기도 들어주셨죠. 또다시 기회 주셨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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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나는 기도하는 요나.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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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나, 나는 순종하는 요나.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내 마음의 나침반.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예수님처럼 선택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예수님께 기도해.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나는 예수님께 기도해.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내 마음에 나침반. 이럴까 저럴까 마음 나뉠 때 예수님처럼 선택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7월 암송 말씀은 요나 4장 2절의 말씀이에요. 다 함께 배워보도록 할까요? 우리 친구들 함께 따라해보면서 배워볼게요. 주께서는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요나 4장 2절 말씀.
요나 4장 2절 말씀.
아멘.
아멘.
이번에는 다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요나 4장 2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요나 4장 11절의 말씀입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 4장 11절 말씀. 아멘. 새노래명성교회 여름 성경학교 Summer Bible 탐험 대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휴, 요나 선지자님을 따라서 니느웨 성을 따라 돌아다니느라 너무 더웠어요.
너무 더웠죠.
네, 맞아요. 이 니느웨 사람들이 처음에는 요나 선지자님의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더니 나중에는 온 나라 사람들이 회개하고 또 밥도 먹지 않는 것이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랬죠. 왕과 신하와 온 나라 백성들, 심지어 짐승들까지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정말 정말 신기했어요.
네. 아, 마스터님.
네.
그러고 보니까 요나 선지자님이 말씀하신 40일이 가까워 오고 있어요.
어떡하죠?
혹시 니느웨 성도 소돔과 고모라처럼 확 불타버리는 게 아닐까요?
어우, 너무 무서워요.
어떡하면 좋아요.
정말 이 니느웨 성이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러게요. 정말 큰일 났어요. 그런데 요나 선지자님이 지금 성읍을 나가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에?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그러게요.
우리도 한번 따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출발을 한번 힘차게 외쳐볼까요?
네. New Song Summer Bible 대원 여러분들 준비해주세요. 하나, 둘, 셋, 출발! 여러분, 니느웨 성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요나 선지자님이 40일이 지나면 니느웨 성이 멸망한다고 말했는데요. 그런데 왕부터 백성, 짐승들까지 울며 밥을 먹지 않고 회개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셔서 니느웨 백성들을 용서해 주셨네요. 그런데 요나 선지자님이 이상해요. 잔뜩 화가 나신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는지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저봐, 저봐, 저봐. 어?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잖아. 내가 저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고 니느웨에 오기 싫었다고. 정말 미워 죽겠어 그냥. 그래도 니느웨가 어떻게 될지 내가 여기서 지켜보겠어. 어허, 참 시원하고 좋구만. 이렇게 박넝쿨 그늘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구만. 아우, 졸린데 잠이나 자야겠다. 아휴.
우와, 맛있는 냄새. 이거 완전 좀 박넝쿨 잎사귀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와, 완전 맛있네. 친구들도 오라고 해야겠는걸.
어우, 더워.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뜨거운 통풍. 하나님, 아유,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아유. 뭐야? 이 박넝쿨을 벌레놈이 다 갉아먹었잖아. 아유, 더워. 아이고. 하나님, 아유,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겠습니다. 아이고.
요나야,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옳으니?
암요, 성내는 것이 옳지요.
사랑하는 요나야, 너는 이 박넝쿨을 키우기 위해 아무 수고도 하지 않았지? 그런데도 이 박넝쿨을 아꼈지 않니?
그건 시원해서 그랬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고 가축도 많이 있단다.
그건
사랑하는 요나야, 그러니 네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사랑하는 뉴송 친구들, 우리는 요나를 4주 동안 요나서를 묵상했습니다. 그렇지만 요나 선지자님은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 악한 사람들, 또 착한 사람들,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해 주지 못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악한 니느웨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돌아섰을 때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아끼고 사랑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불평하고 불만하는 요나 선지자님도 계속해서 설득해 주시고 그를 아끼고 사랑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정말 정말 아끼고 사랑하십니다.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누구를요? 저와 여러분을요. 우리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기를 바래요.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해요.
하나님, 참 감사해요.
4주 동안 요나서를 묵상했어요.
4주 동안 요나서를 묵상했어요.
니느웨 사람도 사랑하시고
니느웨 사람도 사랑하시고
요나 선지자도 사랑하시고
요나 선지자도 사랑하시고
나도 아끼고 사랑하심을
나도 아끼고 사랑하심을 배웠습니다.
배웠습니다. 우리도 서로서로
우리도 서로서로
아끼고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아끼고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제 마음에 중심에 하나님을 초대해요. 마음 다해 하나님 높이 높이 찬양해요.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목자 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다 함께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또 이 시간은 마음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귀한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잘 사용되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영상으로 가정에서 주일 예배 잘 들으셨죠?
우리 친구들의 얼굴을 보고 예배 드릴 수 없어 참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은 드라이브 스루가 있는 날입니다.
맞습니다.
벌써부터 신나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점심을 먹고요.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교회로 와주세요.
그런데 교회로 올 때는 가지고 와야 될 것이 있다고 하던데요. 어떤 것이지요?
네, 우리 영아 유치부 친구들은 활동북을 꼭 가지고 와주시고요. 그리고 초등부는 말씀 묵상한 것을 가지고 와주세요.
네.
멋진 선물을 준비해놓고 기다리겠습니다.
네, 꼭 가지고 와주세요. 우리 교회에서도 준비한 것이 있다는데 어떤 것이 있지요?
네, 이번 드라이브 스루에서는요, 예배 후 활동북과 만들기 자료, 그리고 맛있는 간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8, 9월에 꼭 필요한 자료니까요. 많이 와서 가져가 주세요.
네, 이렇게 새노래명성교회 서머 바이블 탐험 오늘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말씀 묵상을 열심히 해준 친구들 정말 고맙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친구들을 잘 케어해 주신 우리 부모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수고 많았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예배를 마치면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당연히 교회로 가야죠.
네, 그러면 다 같이 교회로
Go go go!